고객이 변심하여 결제를 취소할 경우에는 고객이 직접 마이 페이지에서 취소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. 전화로 요청하는 경우에는 관리자 페이지에서 관리자가 결제 취소를 접수하여 줄 수 있습니다. 주문에서 통합 주문 리스트로 이동합니다. 결제 취소할 주문을 확인한 후 주문번호를 클릭합니다. 주문 상세 화면으로 이동하면 왼쪽 상단의 결제 취소를 클릭한 후 취소할 상품과 수량을 선택합니다. 또한 무통장 가상계좌로 결제된 건은 고객에게 환불 계좌 정보를 받아서 입력한 후 작성 완료를 클릭합니다. 주문 환불 리스트로 이동합니다. 환불 신청에 지금 접수한 환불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환불 번호를 클릭하여 환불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. 환불 처리 화면에서 환불 방법, 환불 금액 등을 입력한 후 환불 완료로 변경하면 환불 처리가 완료됩니다. 무통장 가상계좌의 경우에는 고객에게 환불할 금액을 입금하여 주어야 합니다.